있고요. 드라마 할까요, 오랜만에?
드라마!
드라마 괜찮으세요?
네!
드라마라고 제 미공개 자작곡이 있거든요. 공연에서만 제가 가끔 이 앵앵콜 시간에 부르는 곡인데 올해 그러고 보니까 제가 못 들은 건지 드라마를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셨어요. 근데 방금 드라마 한마터면 라망이라고 오해할 뻔했지만 <laughs> 드라마라고 확실히 제가 봤어요. 그래, 당신이 신청했지. <laughs> 여기 앞에 계신 여자분이 드라마라고 하셨어요. 그러니까 이게 입 모양이 중요해요. 사실 저한테 <laughs> 소리가 잘 안 들리거든요. 그러니까 크게 입을 벌리시면 눈에 띄기 때문에 당첨되실 확률이 크십니다. 드라마라는 곡, 아, 이거 안 부르면 섭섭하죠. 저 이것도 진짜 오랜만에 부르는데 콘서트의 묘미니까 들어주세요. 저의 20살 때 자작곡이에요. 이것도. 예, 드라마.
나도 한때는 그이의 손을 잡고 내가 온 세상 주인공이 된 듯 꽃송이의 꽃잎 하나하나까지 모두 날 위해 피어났지. 올림픽대로 뚝섬 유원지 서촌 골목골목 예쁜 식당 나를 휘청거리게 만든 추억 같은 대사들. 다시 누군가 사랑할 수 있을까? 예쁘다는 말 들을 수 있을까? 하루 단 하루만 기회가 온다면 죽을 힘을 다해 빛나리. 언제부턴가 급격하게 단조로 바뀌던 배경음악 조명이 꺼진 세트장에 혼자 남겨진 나는
단역을 맡은 그냥 평범한 여자, 꽃도 하늘도 한강도 거짓말. 나의 드라마는 또 이렇게 끝나 나왔는지조차 모르게, 끝났는지조차 모르게.